마의 27세 구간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때쯤이면 좀 생각보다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냥 게으르게 보내면은 아픈 순간이 한 30대 후반이거나 40대, 50대쯤 돼야지 아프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그 아픈 순간은 20대 후반에 와가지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뭐 요새는 의학이 발달해서 죽게 두지는 않아요. 그 아픈 몸으로 쭉 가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운동신경은 타고난다고 생각하세요? 솔직히 전 타고난다고 생각하는 게 운동선수들 자녀들을 보면은 그 운동선수만큼 운동을 잘하는 경우도 있고 뭐 환경적으로 받쳐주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 운동신경이라는 것만큼 유전의 영향이 지대한 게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건강 또한 타고나는 걸까요? 타고난다고도 할 수 있지만 제가 며칠 전에 소개드렸던 이 로켓이얼스라는 책에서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봤는데 꼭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하버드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인용한 거예요. 연구에 의하면 인생의 초반 20년 동안 아무리 많은 운동을 했더라도 그로 인한 긍정적인 영향은 인생의 말년까지 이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25세에서 35세 사이에 형성하는 운동 습관은 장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 연구 내용을 자세히 보면 어려서부터 선수로 활약했다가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선수 생활을 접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이후로 별다르게 크게 운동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커서까지 쭉 운동을 안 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두 집단을 비교해 봤을 때 질병으로 인한 사망 위험은 그렇게 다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텐데 우리들은 20대가 되면서부터 운동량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유는 매우 다양하고 여러분들도 아는 내용인데 취준해야 되고 술 마시러도 다녀야 되고 연인 찾느라 바쁘고 같이 노느라 바쁘고 싸우고 헤어지느라 바쁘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 고민도 해야 되고 크게 작게 막 고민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운동이 2순위, 3순위 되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게다가 체력이 그때까지 받쳐줘. 자기 체력이나 건강에 대해서 20대까지는 과신을 합니다. 20대 중반까지는. 아무런 대비 없이 그냥 20대까지 그리고 30대 초반까지 운동을 안 하고 쭉 보내게 됐을 때 여러분들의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laughs> 오늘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만 25세 갑니다. 만 25세. 체중 감소 연구원들은 근육, 뼈, 장기를 유지시키는 에너지의 양인 기초대사율이 25살 때부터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리고 이후 10년마다 기초대사율은 2% 혹은 그 이상 감소해 나간다. 이거가 어떤 얘기냐면 보세요. 제가 지금 만으로 34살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10년으로 빠꾸를 시켜요. 그럼 24살 되죠. 제가 그때보다 일일 소비 칼로리 양이 50에서 100칼로리 정도 줄었다는 거예요. 제 몸이 소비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24살 때처럼 먹고 24살 때처럼 운동하는 식으로 계속 보낸다면 저는 100% 살이 찐다는 거고, 그 결과가 뭔지 아세요? 제가 24살 때는 그때도 한 60kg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제가 그것보다 훨씬 많이 쪘습니다. 근데 자존심이 상해서 말을 못하겠는데, 이 운동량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많이 줄었었긴 했는데, 그리고 스트레스 때문에 음식도 많이 먹은 것도 있는데 어쨌든 안 빠져요. <laughs> 안 빠져. 자, 그리고 여러분, 마의 27세가 옵니다. 자, 이 책에 한 보험사의 데이터 분석 자료가 있어요. 미국의 한 보험사에서 21살부터 36살 사이에 있는 사람들의 5,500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한 게 있어요. 5,500만 명이에요. 이를 통해 27세를 기점으로 많은 사람들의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한다는 것을 발견한다. 연구진들은 이것이 일반적인 노화보다 더 심각한 수준의 악화라고 말했다. 그 나이대의 많은 사람들은 갑작스럽게 평균보다 높은 수준의 비만, 당뇨, 우울증, 내분비 및 심혈관계 질환을 경험한다. 근데 되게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친한 동생들이 만으로 27살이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29살쯤 되죠. 뇌종양을 겪은 친구가 있고 갑상선암을 겪은 친구가 있어요. 다행히 치료는 잘 됐는데 어쨌든 아픈 게 그때 즈음에 나타난 거죠. 그리고 저도 제가 만 27살일 때를 돌아보니까 그때 직장 관뒀더라고요. 그 직장을 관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했는데 건강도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했어요. 왜냐면 제가 그때 진짜 온몸에 힘이 없었고 얼굴이 막 되게 좁쌀 여드름으로 다 뒤집어지고 눈에 흰자가 좀 노랬어요. 회사 관두고 나서 건강이 회복되긴 했는데 어느 정도 그래도 그때 좀 꺾인 게 아직도 돌아온 느낌은 안 듭니다. 30세 이후는 좀 멀게 느껴지실지 모르지만은 27살은 금방 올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지 않을 것만 같은 대망의 30대가 되었어요. 30대가 되면은 특히 저처럼 30대 중반 정도가 되면 운동 습관이 안 잡혀 있잖아요.
만드는 게 정말 힘들어요. 제가 30대 초반 정도까지는 운동을 그래도 꾸준히 하는 편이었어요. 운동을 안 했다가 다시 시작할 때도 그 습관이 잡히는 게 어렵지 않았어요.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 운동을 쉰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 운동 습관을 잡는 거 자체가 좀 쉽지 않아요. 예전처럼 그냥 나가게 되질 않아요. 이게 꼭 일 때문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나가기 싫어. 근데 이게 왜 그런지도 이 책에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우리의 뇌는 여러 부분을 연결시키는데 신경학자들은 이를 신경로라고 부른다. 간단한 예를 들어 우리가 만일 새로운 단어를 보면 시각피질에 있는 일부 뉴런들은 단어의 철자를 기록하고 청각피질에 있는 뉴런들은 단어의 발음을 인지하게 해준다. 그리고 뇌의 연합 영역에 있는 뉴런들은 이 새로운 단어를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것과 연관 지을 수 있도록 해준다. 어릴 때 우리의 뇌는 이런 신경망들을 만들기 위해 더 많은 가소성을 지니고 있다. 따라서 아이들이 비교적 쉽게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20대 중반이 되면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 뭐 공부하기에 좋은 시기다라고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습관을 형성하기에 좋은 시기도 마찬가지로 공부를 하기에 좋은 시기와 겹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20대 중반 이후가 되잖아요. 우리들의 뇌는 새로운 신경로를 만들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게을러지고 효율을 따지려고 합니다. 이미 형성되어 있는 신경로를 다시 사용하고자 합니다. 이 말인 즉슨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익히려고 하거나 습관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20대 때보다 에너지가 배로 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대 때 여러분들이 제가 그랬듯이 편한 대로 뭐 컴퓨터 하고 싶을 때 하고 TV 막 누워서 마음껏 보고 귀찮다고 안 씻고 대충 먹고 무신경하게 한 행동일 수도 있지만 뇌에서는 이거를 하나의 습관으로 받아들여서 신경로를 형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습관으로 만들려고 하지 않았던 것들이 습관이 되고 아예 27세가 되었어. 그래서 이제 건강에 약간 위험을 느꼈어요. 이제부터 좀 건강하게 살아야지 하고 아침에 양치하는 것부터 <laughs> 시작해볼까 라고 하는데 그 양치하는 습관 하나조차도 새롭게 만드는 게 30대 이후가 되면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겁니다. 자꾸 저항을 받아요. 이걸 내가 왜 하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막 그런 사소한 습관 하나도 특별한 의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20대 분들이 건강하지 못한 습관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으시겠죠. 뭐 술, 담배 하고 밤새고 인스턴트 음식 막 먹고 스트레스도 제대로 풀지도 않고 막 이렇게 쌓아두고 이렇게 지내다 보면 마의 27세 구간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때쯤이면 좀 생각보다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 우리가 그냥 게으르게 보내면은 아픈 순간이 한 30대 후반이거나 40대, 50대쯤 돼야지 아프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그 아픈 순간은 20대 후반에 와가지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뭐 요새는 의학이 발달해서 죽게 두지는 않아요. 그 아픈 몸으로 쭉 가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어느 정도 겪고 있어요. 제가 아픈 순간을 전화위복해가지고 되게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사람들도 알고 있어요. 만약에 아프시게 된다면, 아팠다면은 생활 습관을 바꾸라는 신호로 받아들이시고 습관을 바꾸려고 정말 노력하셔야 됩니다. 어쩌면 이 새로운 신경로를 만드는 걸 어려워하는 30대가 되기 전에 몸이 보내는 신호인 걸 수도 있어요. 야, 이게 너의 지금 마지막 기회야. 지금 습관을 바꿔. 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럼 이미 굳어진 나쁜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하지? 제가 사실은 나쁜 습관을 좀 어느 정도 갖고 있는 편이라서 제가 얘기를 해드릴 건 아닐 것 같고, 그런 습관을 확 고친 분들이 주변에 한 두세 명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모시고 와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근데 그 전에 미리 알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이 로켓 이얼스에 나오거든요. 한번 이 책을 찾아보셔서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니까 이 책이 20대 때 좀 고민해야 할 8가지 주제에 대해서 30대 중반인 저자 입장에서 자기가 그 고민을 어떻게 풀어갔는지, 이 고민을 왜 반드시 해봐야 되는지 뭐 이런 걸 담은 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괜찮은 책이더라고. 어쨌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벌써 한 분기는 지났죠. 남은 분기부터 우리 건강 챙기기로 약속해요. 저도 열심히 할게요. 안녕!